제가 이분도 꽤 많이 본 분 중에 한 분이죠. 예, 예전에 축제 때 본 얼굴하고는 정말 많이 다른 모습에 재탄생됐던 재탕미가, 그 당시 이분 같은 경우도 상당히 구릿빛 피부인데 볼 때마다 얼굴을 세탁을 하시고 나오는지 하얗게 변하시는 느낌의 빨래끝 얼굴의 느낌이었던 것 같고, 이분을 딱 보는 순간 어떻게 상상하시면 되냐면 소녀시대에서 화면빨 안 받는 멤버가 아니라 화면하고 얼굴이 완전 다른 얼굴들이 있는데, 그게 서현씨, 수영씨, 그리고 이분? 이분들 실제로 딱 보는 순간 우리나라 사람보다는 미국 사람처럼 생겼습니다. 미국의 팝의 여왕 브리트니 스피어스의 느낌의 Made in 인천 브리트니의 느낌이 있었고, 미국 여자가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먹는데 배우 이선빈 씨 닮았다고 하면은 효연 씨 같은 얼굴이지 않나. 미국에서 햄버거 많이 먹은 이선빈 씨의 느낌이. 그리고 이분의 실제 이목구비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. 이분들 초반에는 피부가 구릿빛의 느낌이었는데 요 근래 볼 때는 많이 하얘진 느낌이고, 일단 이목구비가 화면하고는 다릅니다. 화면상 이목구비는 살짝 뭉개져서 나오는 느낌도 있는데, 실제로 이분의 이목구비를 보면은 이분도 빡빡빡 이목구비, 눈빡, 코빡, 입빡 이목구비인데 왜 화면상에서는 잘 안 나올까? 이목구비 자체가 상당히 둥근 느낌? 볼펜으로 따지자면 볼펜 앞에 힘이 없는 느낌? 이목구비가 화면에서 잘 나오는 연예인들의 특징이 이목구비가 날카롭습니다. 송곳 같은 느낌인데 그런 분들을 실제로 보면은 괴리감이 느껴지고 좀 둥근 듯한 느낌의 이목구비들을 보면은 화면상에서는 별로였는데 실제로 보면은 상당히 괜찮아. 그런 분들의 대표적인 게 배우 김혜수 씨도 그렇고 이 소녀시대의 서현 씨, 수영 씨도 둥근 듯한 이목구비라 화면상에서는 표현이 잘 안 되는 느낌이라 보고 있는 나까지 괜히 아 아쉬운 느낌이 들고, 키는 추정으로 이분도 백오십팔에서 한 백육십 사이인데 생각보다 비율에 대한 얘기가 없는데 이분이 비율이 좋은 느낌입니다. 얼굴이 작아서 비율이 상당히 좋은 듯한 느낌이고, 주변에서 이런 얼굴을 본 적이 있나, 미국은 가본 적은 없는데 왠지 미국 맥도날드 가면은 왠지 볼 것 같은 느낌? 그런 미국미가 단점이 있다고 하면은 이목구비 자체가 우리나라보다는 외국에서 더 선호하지 않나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단군 이래 죽었다 깨어나도 청순가련형을 선호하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청순 맞은 얼굴인데 그런 얼굴을 상당히 선호하죠, 우리나라에서는. 그렇기 때문에 효연씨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보다는 외국이나 뭐 북유럽 이런 쪽에서 더 인기가 많을 거 생각이 들고, 제가 이분 같은 경우는 무대를 두 번 봤습니다. 세컨드 활동할 때 무대를 봤는데 무대를 보면서 느낀 거는 뒤에 댄서들보다 이분이 춤을 더 잘 춰요. 노래까지 하면서 춤까지 추는 거 보고 대단하다고 느껴졌고, 이분 같은 경우는 러블리나 사랑 노래 그런 거의 느낌보다는 힙합이나 이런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? 세컨드란 노래가 이분한테는 가장 잘 어울렸던 느낌이 들어서 제가 많이 들었던 노래고, 아마 와이지 쪽 같은 데 가셨으면은 이분이 좀 다른 매력이 좀 있지 않나, 그 부분이 좀 참 아쉬웠던 느낌이고, 솔로 하실 때가 개인적으로 이분이 더 간지나 보였고 솔로 할 때가 훨씬 더 매력적인 느낌이었습니다. 네, 제가 본 곳은 무대에서 본 것과 출근길에서 본 걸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곳이니까 다른 곳에서 본 분들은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, 그리고 제가 소녀시대 분들은 최소 네 번 정도 봤는데 써니씨 같은 경우는 세 번 봤고 한 번은 마스크를 쓴 상태에서 본 상태라 단독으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써니씨 같은 경우는 추후에 더 많이 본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끝으로 소녀시대 효연한테 바라는 후기는 힙합 솔로 앨범 한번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